네, 오늘 할 얘기는 지난 시간에 한 게 우리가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연습을 했으니 이제 그리고 최대 최소가 어떻게 되느냐 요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이어서 <clears throat> 도함수 활용해서 방정식에다 활용한다. 뭐를? 미분을 이용해서 도함수를 가지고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뭐를 어디에다 이용한다? 방정식에다가 활용한다. 방정식에 대해서 활용한다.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어, 알아두실 건 이겁니다. 방정식의 근의 개수에 관련된 부분이다. 개수 몇 개냐라고 하는 부분. 근이 뭐냐라고 하는 거는 방정식을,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이런 얘기고, 지금 우리가 관심을 있는 거는, 관심이 있는 건 저 방정식은 근이 몇 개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이 몇 개냐, 개수에 관련된 거는 전부 다 뭐하고 관련된 거다? 그래프의 교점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하고 같아진다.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다. 요거 좀 기억을 해줍시다. 교점의 개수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에프엑스는 제로다 라고 하는 방정식이 있다고 쳐봅시다. 에프엑스는 제로다 라고 하는 방정식이 있다고 치면 이 말의 의미는 그래프 교점의 개수라는 말은 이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x축과, x축이라고 하는 거는 y equal 제로가 되겠죠. x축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느냐, 즉 교점이 몇 개냐, 이거하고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교점이 몇 개냐. 되겠어요? 에프엑스는 제로다라고 하는 방정식이라면 y는 에프엑스하고 x축하고 보는 거고, 또 다른 형태로 우리가 지금 살펴볼 건 사실 얘보다는 에프엑스는 지엑스라고 하는 형태, 에프엑스 equal 지엑스라고 하는 형태에 대해서 어떻게 볼 거냐 이 부분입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될 거냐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라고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요 두 그래프가 교점이 몇 개 있느냐 이거하고 같아진다. 뭐가? 근의 개수가 몇 개냐, 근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하는 거는 교점이 몇 개 있느냐, 요렇게 문제가 바뀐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는 제로 같으면 우리가 이 차 함수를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점, 아, 이렇게 두 개 맞죠? 그래서 근이 두 개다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맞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지엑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수학하에서 배운 걸로 갖고 오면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 이렇게 만나게 되면 요 방정식 에프엑스와 지엑스 요게 알파고 베타면 아, 요 점, 요 점, 요게 근이다 라고 계산한 거 맞죠? 지금도 교점이 여기 두 개 생기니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같다고 뒀을 때 근이 몇 개다? 두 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다만 이제 우리가 다룰 거는 지난 시간에 한 게 삼 차 함수 그래프 개형하고 사 차 함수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 배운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다룰 부분은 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둘 중에 하나가 삼 차 함수 혹은 사 차 함수일 경우가 해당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럼 나머지 한 개는 뭐냐? 대부분 상수함수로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이런 정도로 있다고 칠게요. 극대하고 극소를 가지고 요게 y는 에프엑스라고 칩시다. 그러면 우리가 보게 되는 어떤 함, 그 방정식이라는 건 에프엑스는 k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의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y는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렸다고 쳤을 때 여기는 y equal k 상수함수니까 극대값 위에서는 여기 점이 교점이 한 개 맞죠? 극대일 때는 중근 다음에 실근 하나, 극대하고 극소 사이에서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근의 개수가 변하죠. 맞습니까? 그래서 근의 개수가 몇 개 되느냐를 찾아내겠다. 다음 똑같이 이제 극소가 됐을 때는 요렇게 또 두 개, 극소 아래인 경우에는 한 개, 이렇게 한 개 생기겠다. 그래서 근의 개수가 여기서는 한 개, 여기서는 두 개, 여기서는 세 개, 다시 두 개, 다시 한 개로 줄어들게 된다. K 값의 범위에 따라서 근의 개수가 변하게 되죠. 우리가 할 건 요 부분이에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하려면 결국에는 제일 먼저 뭘, 뭘 하실 수 있어야 되겠어요? 이걸 하려면 당연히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죠. 맞습니까? 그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고 y 상수함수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점에 와 극대값, 극소값이 얼마인지만 찾으면 이렇게 삼 차 함수 그래프하고 상수함수가 움직이면서 그 개수가 어떻게 변하는가 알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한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개형 그리는 거 연습이 무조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고서는 이거 못합니다. 개형을 못 그리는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는 요는 간단하잖아요. 에프엑스 있을 때 도함수 찾아, 도함수, 어, 찾아가지고 극대값, 극소값 어디에서 가지느냐, x값 찾고 함수값 찾으면 극대값, 극소값 나오고 y절편 가지고 세 개 쪽 이으면 그려진다 라고 얘기했었죠. 네, 만약에 그러면 이게 사 차 함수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사 차 함수 기본적인 형태가 뭐 이런 정도 있다고 치면, 이런 정도가 있다고 치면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이렇게 되면 최소 무조건 두 개가 생기죠. 뭐 이런 경우라면은 세 개, 중근 하나, 실근 두 개, 다음 네 개, 맞습니까? 그 다음 두 개, 아이고 세 개짜리 빼먹었네요. 여기 세 개짜리. 그 다음 다시 한 개, 그 밑으로는 없, 없는 경우도 가능하겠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이디어는 이런 아이디어, 요거 다 합니다. 에프엑스는 K 함수 두 개를 그리는데 하나는 상수함수로 그리는 게 제일 편해요. 위아래로 따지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제일 먼저 좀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뭐라고 생각이 되느냐면 문제에서 묻는 게 개수란 말이에요. 개수. 개수는 전부 다 그래프 교점이다. 교점, 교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요거 좀 기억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방정식 해가 뭐냐? 이거 아닙니다. 방정식 해를 구하는 건 수학 일에서 끝난 거예요. 지수 방정식, 로그 방정식, 삼각 방정식까지. 거기에서 부두, 방정식의 해, 그 해를 구하는 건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근의 개수하고 관련된 거는 앞으로 무조건 이거다. 그래프 교점이 뭐 몇 개 있느냐, 교점이 몇 개냐, 근이 몇 개다, 교점이 몇 개냐. 아시겠어요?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정말 자주 나오는 거예요. 무조건 나옵니다. 쉽게 얘기하면 학교 시험이든 뭐 모의고사든 수능이든 무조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점의 개수가 몇 개다. 요걸로 이해하시면 되죠. 단 지금 상황은 우리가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를 볼 거기 때문에 삼 차 함수 그리고 사 차 함수 그려놓고 삼각함수를 위아래로 움직여 보면 쉽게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근데 삼 차 함수인 경우에는 어, 삼 차 함수는 한번 볼게요. 삼 차 함수는 조금 다른 경우가 있긴 한데 삼 차 함수는 에프엑스는 제로다 라고 했을 때 삼 차 함수를 우리가 이제 그때 그래서 이제 삼 차 함수 근의 종류를 판단을 하는데 요렇게 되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이죠. 에프엑스는 제로라는 삼 차 방정식이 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린다고 쳤을 때 요런 거 가능할 거고, 아니면은 뭐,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네. 그래서 삼 차 함수가 만약에 극대값하고 극소값을 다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에프엑스는 제로다라고 하는 거하고 그 방정식의 해가 어떻게 되느냐를 극대극소를 가지고 판단을 할 수도 있기는 있어요. 자주 쓰이진 않습니다만 판단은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뭐 판단을 할 수 있는데 잘 쓰이는 진 않아요. 쓰, 자주 쓰는 건 전부 다 이겁니다. 전부 다 이걸로 움직이는 게 대부분이고. 네, 그래서 뭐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부호가 다르죠. 그죠? 여기는 극대값 또는 극소값 둘 중에 하나가 영인 거고, 이거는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부호가 같은 상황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극대 극소를 가지고 우리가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부호를 가지고 삼 차 방정식은 근이 어떻게 되느냐를 판단을 할 수는 있어요. 자주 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조금 이, 부, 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A, 여기가 B라고 쳤을 때 우리가 지금 이거를 이거 이런 형태를 가지고 풀려면 에프에이하고 에프에이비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걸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푸는 게 생각보다 귀찮습니다. 그래서 잘 안 써요. 그럼 예를 들자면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거 값은 둘 중에 하나가 영인 거. 그럼 이거는 이제 같은 부호여야 되니까 곱한 게 영보다 크다. 이런 부등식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씁니다. 문제들 보시면 아직도 뭐 초급, 네, 처음 배우는 상황에서 모든 경우 어떤 개념서들을 보면 전부 다 이걸로 나옵니다. 이걸로 나옵니다. 이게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일단은 이걸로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문제 나오는 건 극히 드뭅니다.
이거 푸는 게 생각보다 귀찮아요. 그래서 이거 귀-, 잘 없으니까 뭐 거의 쓸 일은 없다. 근데 이 내용적으로는 뭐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 정도는 좀 알아두시는 게 나쁘진 않겠죠. 몰라서 틀리는 것보다는 알고 있으면 어떤 식으로든 써먹을 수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정확하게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상수함수를 우리가 여기 만들어낸다는 걸 좀 기억을 하시면 돼요. 상수함수를 여기 만들어낸다는 거. 위아래로 상수함수를 움직여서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어떻게 변하냐, 교점의 개수가 어떻게 변하냐 판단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주로 또 나, 나중에 되면 또 뭐 문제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쪽 극대나 극소값의 어떤 접하는 상황에 대해서 문제들이 좀 자주 나옵니다. 접하는 상황, 이쪽에 접하는 상황에 대해서 문제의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나와요. 좀 멀리 내다보면 고삼 뭐 모의고사나 문제들이 접하는 상황에서 모든 게 좀 모든 게 좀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접하는 상황은 아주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내용은 되게 간단하죠. 아, 어려운 내용 아니죠. 단 전제는 뭐다? 못 그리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를 못 그리면 이걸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한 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전제, 그거 단원을 배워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전제 하에서 우리가 지금 이 다음 내용을 배우는 거예요. 방정식에 대한 거하고 부등식에 대한 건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못 그리면 안 돼요, 여기는. 내용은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프 교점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하는 걸로만 일단 다, 다, 어, 받아주고, 에프엑스는 제로라고 둔 거는 x축과의 교점이 몇 개냐, 에프엑스는 지엑스라고 주어진 거는 그래프 두 개의 교점이 몇 개다. 근데 이 상태에서도 만약에 지엑스가 일 차 함수다 라고 돼 있으면 일 차 함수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미, 이, 이 식을 정리를 해서 요렇게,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지엑스를 요런 식으로 변형을 하는 게 좋은 겁니다. 상수함수 하나 남기고 나머지 거 다 넘겨가서 그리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이 차는, 삼 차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삼 차식하고 삼 차 함수하고 뭐 이 차 함수 이렇게 두면 미지, 이 차 함수 쪽에 이 차 함수 쪽에 미지수 k가 있다면 나머지 이 차항, 일 차항들은 다 저쪽으로 보내가지고 삼 차 함수하고 요거하고 같다고 변형을 해서 그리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대로 그리는 것보다는 상수 함수만 두고 움직이는 게 낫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그리기 편해요. <clears throat> 찾기가 편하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상수 함수 하나하고 나머지 삼 차 또는 사 차 함수 형태 이렇게 변형을 해서 그래프를 그리고 상수 함수를 움직여서 최대값, 아니, 근의 개수의 변화를 살펴보시면 된다. 되겠습니까? 되게 간단한 내용이죠. 네, 방정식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고, 이제 부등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는 부등, 그 방정식에다가 우리가 미분, 도함수를 활용한다라는 건 뭐냐면, 뭐 근의 개수하고 관련된 거였다면, 부등식에다가 우리가 뭐 도함수 활용을 증, 어, 활용한다. 어떤 내용이냐면, 부등식의 증명에 사용을 합니다. 부등식의 증명에 사용돼요. 부등식의 증명에 사용된다. 요거 좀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증명. 그러니까 이 부등식이 참이다. <clears throat> 뭐 어떤 범위에서 모든 실수에서 뭐 항상 영보다 크다 라고 하는 어떤 부등식을 증명하고자 할 때 도함수의 어떤 활용, 즉 그래프를 활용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인데 증명하고자 할 때 쓰는 얘기입니다. 아, 간단한 아이디어예요. 만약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범위, 뭐 모든 실수라고 합시다. 모든 실수라고 하면 모든 실수에서 요 부등식이 항상 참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 싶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돼, 어떻게 할 거냐면 뭐를 생각을 하시면 되느냐 하면 에프엑스에 뭐를 찾으시면 되냐면 최소값을 찾아요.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거 보여주면 끝입니다. 제일 작은 게 있어요. 에프엑스가 왼쪽에 있는 함수 y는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찾았을 때 그 최, 최소값, 제일 작은 값이 영보다 커요. 그럼 나머지 다른 값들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크겠죠. 맞아요. 그래서 보여줘야 되는 거는 간단한 겁니다. 뭐만 보여주면 되느냐? 최소값만 찾아서 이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것만 보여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모든 실수였고, 만약에 어떤 뭐 열린 구간, 닫힌 구간, 내 닫힌 구간 어떤 정도가 있다고 쳐도 이 닫힌 구간에서의 어떤 함수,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라고 하면 이 구간 내에 또 최소값을 잡아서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거 보여주시면 돼요. 되겠어요? 닫힌 구간이니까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거면 연속이면 최대값, 최소값 있잖아요. 그 중에 제일 작은 게 어쨌든 영보다 크다 그러면 저거는 무조건 저 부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거 아니냐 라고 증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많이 보는 건 이런 거는 간단한 거고, 제일 많이 보는 건 어떤 거냐면 뭐 어떤 구간이 있든 모든 실수든 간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뭐 등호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같, 되는데 이러한 형태의 부등식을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에이치엑스를 하나 잡아요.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생각을 하고, 되겠어요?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니까 얘가 넘어간 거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되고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걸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의 최소값이 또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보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건 최소값이에요. 무조건 최소값입니다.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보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작은 게 얼마냐? 근데 제일 작은 걸 찾았는데 그게 항상 영보다 커요. 그럼 같아요. 그럼 나머지 점들에 대해서는 다 영보다 크니까 이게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게 나오고, 그러면 F가, F가 G보다 크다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증명을 하는 게 최소값에 우리가 주목을 해서 최소값에 주목을 해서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게 나오면 아, 이 부등식은 항상 성립한다 라고 우리가 증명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증명할 일보다는 빈칸 채우는 정도, 빈칸 채우는 것도 잘 없고 하여튼 어렵진 않습니다. 기억하셔야 될 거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증명에 사용되는데 뭐에 주목을 한다? 최소값에 주목을 한다. 최소값에 주목을 한다. 그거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남은 게 이거 어렵지 않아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시간에 대한 변화율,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어, 도함수를 가리키는 표현이 어떤 게 있었냐면 dy over dx 이런 것도 있었고 뭐 y prime도 있었고 d over dx에 f prime x, 아니 에프엑스죠. f prime이 아니라 에프엑스죠. 네, 요렇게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요 표현을 조금 주목을 해볼게요. 요 표현 dy over dx. 요게 무슨 뜻이냐? 요게 뭐였냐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이게 y prime하고 같은 거니까 dy over dx, 아이고, dx라는 게 어디에서 온 거냐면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갔을 때 델타 x분의 델타 y 요거였잖아요. 맞습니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었잖아요. 순간 변화율 맞아요? 맞습니까? 델타 x분의 델타 y 극한이 y prime, 이거 y prime이랑 같은 표현이에요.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펴볼 거는 뭐냐면 우리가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다 라고 하는 걸 따질 때는 이 시간이 기준이잖아요. 시간에 대한 뭐 변화율이지만 결론은 우리가 보는 건 순간 변화율이죠. 순간 변화율, 즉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한다, 이런 개념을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시간에 대한 변화율을 뭐 시간에 대한 순간 변화율을 본다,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한다, 그 말은 전부 다 어떤 개념을 담고 있느냐, 속도의 개념을 가, 갖고 있어요. 속도. 우리가 속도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과학에서 배우잖아요. 그죠? 과학에서 배우는데 평균 속도가 있죠. A에서 B까지 가는데 뭐 한 시간이야. 근데 거리가 백 킬로미터예요. 그럼 시속 평균 속도가 얼마예요? 시속 백 킬로미터죠. 한 시간 동안 백 킬로미터 갔으니까. 맞아요. 이건 평균 속도예요. 평균 속도 델타 X분의 델타 Y 이 개념이에요. 그러면 한, 한 시간 동안 A에서 B 지점까지 백 킬로미터를 가는데 어느 순간에 순간적인 속도, 한 시간 내에 뭐 십 분 때, 십 분 일 때의 속도, 순간적인 속도 생각할 수 있지 않느냐. 그걸 미분을 통해서 찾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볼 거는 X라고 하는 물체의 위치가 시간에 대해서 나타낸, 시간에 대해서 나타난 것, 요게 속도다라고 하는 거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
이게 되려면 물체의 위치가 시간에 대한 함수로 주어져 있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이걸 미분을 할 수 있거든요. 위치가, 여기는 위치입니다. 위치가 시간에 대한 함수, 여기는 시간에 대한 함수. 그러니까 위치가 시간에 대해서 표현되어야 된다. 시간에 대한 함수다. 그 다음에 이 위치는, 이 위치는 수직선 운동을 하는 겁니다. 수직선 운동. 아, 네. 좌우. 좌우 운동 혹은 상하 운동을만 하는 일 차원적인 운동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좌우로 움직이는 거 혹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애들의 위치가 시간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되느냐, 요게 주어지면 이 식을 미분을 하면, 이 식을 미분을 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 속도가 나온다. 속도, 순간속도라는 얘기입니다. 순간속도의 개념이에요. 순간적으로 그때 속도가 얼마냐? 순간속도다. 평균속도 아닙니다. 미분을 한다는 얘기는 정확하게 순간적인 속도, 순간적인 변화율이 얼마냐? 순간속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시간에 대한 변화율 자체를 생각을 하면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시간에 대한 변화율 전부 다 어떤 개념을 담고 있느냐? 속도의 개념을 갖고 있어요. 무조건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한다. 예를 들어서 어떤 길이가 어떤 길이가 시간에 대한 함수로 주어져 있다. 그러면 이거를 내가 t, 시간에 대해서 미분했다. 길이가 시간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변하느냐, 이런 거 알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면적이 시간에 대해서 주어져 있다. 그러면 면적이 변화, 순간적으로 변하는 속도는 얼마냐? 미분하면 찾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피도 마찬가지고 부피도 시간에 대한 함수, 그럼 부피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부피가 변화하는 속도가 얼마인지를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다. 전부 다 속도라는 겁니다. 길이가 변하는 속도, 면적이 변하는 속도, 부피가 변하는 속도. 아시겠습니까? 전부 다 속도의 개념을 갖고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하셔야 되고, 어, 요 부분에 대한 얘기, 그 위치 운동에 대한 얘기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지울까? 네, 여기 조금 지워볼게요. 물체의 운동에 대한 얘기를 조금 생각을 할 건데, 저 부분은 이렇게 과학을 물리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배우신 분이 있으면 이해가 쉽고요. 일단은 수직선 운동, 원점을 기준점으로 잡았을 때 속도가 방향을 가져요. direction이라는 어떤 방향을 가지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속도가 영보다 큰 겁니다. 방향만 갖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 속도가 플러스라는 얘기고, 만약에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이렇게 되면 이때는 속도의 부호가, 어, 네, 이때는 속도가 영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어, 위치가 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이런 정도로 잡혀 있다고 칩시다. t는 영보다 큰 쪽에서 영 이상의 값만 가진다고 치고, 그러면 이 물체의 위, 어, 이 물체의 위치는 시간에 대해서 어떻게 변하느냐, 아이고, 조금 버리고 여기에서부터 요런 정도가 되겠죠. 여기가 사 초. 그러면 영에서 사 초까지는 위치가 음수란 얘기는 이쪽 왼쪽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준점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다. 음의 방향이 있고, 사 초부터는 사 초, 사 초부터는 어떻게 위치가 양의 방향으로 넘어오게 되죠. 그러면 내가 이거를 미분을 한 거를 한번 살펴보면 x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것, 즉 속도를 찾게 되면 속도는 이 티 마이너스 사가 된다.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느냐면 어, 마이너스 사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가죠. 여기가 이가 되고, 지금 보시면 이 초에서 이 초에서 속도의 부호가 바뀌게 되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속도의 부호가 바뀝니다. 그죠? 마이너스 이에서 속, 아, 이에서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영에서 이 초까지는 속도가 음수니까 얘 물체의 운동을 확인을 해볼게요. 영에서 이 초까지는 계속 어디까지 가느냐? 왼쪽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속도가 영이 됐죠. 멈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 초 이후로는 어떻게 된다? 속도가 양이니까 방향을 바꾸어서 이 초, 여기가 t가 이일 때입니다. 이 초 이후에는 속도가 여기는 마이너스고 속도가 플러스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사 초일 때 지금 사 초? 네, 사 초일 때 만약에 위치가 지금 사일 때 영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원점에 도달, 원, 원점에 도달, 어, 돌아오는 시간이 사 초일 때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 속도가 오른쪽으로, 양, 속도가 오른, 속도의 부호가 양수니까 오른쪽으로 계속 간다. 위치가 계속 올라가죠. 오른쪽으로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양의 방향으로. 그러니까 요거 두 개의 구분이 되셔야 돼요. 요거는 위치, 요거는 위치를 가리키는 그래프고 요거는 속도를 가리키는 그래프입니다. 속도를 가리키는 그래프에서 유심히 보셔야 될 거는 요 부분이에요. 속도의 부호가 바뀌는 부분. 속도의 부호가 바뀌는 부분. 속도의 부호가 바뀌면 운동 방향이 바뀝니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면 왼쪽으로 갔다가 멈추고 다시 오른쪽으로 온다, 이런 뜻이고, 속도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뀐다. 오른쪽으로 가다가 멈추고 왼쪽으로 간다, 이런 얘기예요. 운동 방향을 바꾼다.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 되겠습니까? 요거 기억 꼭 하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하나만 더 하자면 요거를 한 번 더 미분한 거, 속도의 변화량을 가리키는 게 가속도입니다. 가속도. 속도의 변화량을 가리키는 겁니다. 요걸 똑같이 시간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을 하시면 가속도, 속도의 변화량이 나온다. 요거는 지금 속도, 가속도까지는 수학에서는 좀 많이 다루는 편은 아니고 미적분은 가야 뭐 가속도도 조금 의미를 가지고 뭐 좀 하니까요. 그냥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내 생각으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생각에는 이 부분입니다. 요거 속도 그래프를 이해하실 수 있어야 돼요. 속도 그래프를 가지고, 그죠? 속도 그래프를 가지고 운동 방향을 바꾼다, 언제 제자리로 돌아온다, 위치 그래프를 보고, 그러니까 요 관계를 서로 서로 좀 잘 알아두시는 게 필요해요. 요것도 시험에 나옵니다. 부등식 저거 시험에 잘 안 내겠죠. 너무 간단한 거라서. 방정식은 무조건 나오는 거고, 요 속도, 요것도 시험에 되게 되게 잘 나옵니다. 꼭 알아두셔야 될 거예요. 속도 방향이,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다 라고 하는 거. 요 부분도 좀 운동 방향을, 이 물체의 운동을 이렇게 시간에 대한 함수로 주어졌을 때, 시간에 대한 함수로 주어졌을 때 물체가 어떻게 운동하는지를 파악하실 수 있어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뭐 이런 정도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에 대한 변화율 문제는 네, 특히 이거 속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요거는 나중에 맨 끝에 적분에 가서 다시 나옵니다. 정적분에 가면 맨 마지막에 다시 나오니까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